드디어 여러분들의 선배들이 이 정말 싫어했던 <laughs> 파트가 나왔어요. 이 x세제곱은 1의 허근의 성질 이렇게 해서 보통 이제 오메가라고 부르죠. 오메가, 오메가, 오메가. W를 조금 이제 멋스럽게 이렇게 좀 써 놓은 건데 괜히 오메가 하니까 더 어려워지는 것 같아요. 이름이 막 갑자기 오메가 하니까 오 뭐야 오메가 오. 그래서 그냥 단순히 그냥 W라고 생각해도 되고요. 오메가라고 생각하면 더 어려워질 수도 있으니까 그냥 단순히 근이다. 이 방정식의 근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봅시다. 방정식이 있어요. x세제곱은 1. 자, 1을 이항해주면 이렇게 되죠? 그럼 3차 방정식이에요. 3차 방정식. 이 한 허근을 W, 오메가라고 한다면 그럼 대입하면 성립하겠죠. 근이기 때문에. 그래서 첫 번째 W 세제곱이, 오메가 세제곱이 1이다라고 하는 성질이 하나 나와요. 다음 오른쪽에 있는 얘는 뭐냐? 이 W, 오메가가 허근이었죠. 허근. 허근이었단 말이죠. 근데 얘가 지금 인수분해가 된단 말이에요. x-1, x의 제곱 더하기 x 플러스 1은 0이 되죠. 그런데 여기서는 실근이 나와요. 여기서 허근이 나오죠. 판별식 써보면 음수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 오메가는 x제곱 더하기 x 플러스 1은 0이라고 하는 2차 방정식의 근이기도 하다는 거죠. x세제곱은 1의 근이기도 하고 x제곱 더하기 x 플러스 1은 0이라고 하는 2차 방정식의 근이기도 하다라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오메가를 x에다가 대입해주면 이런 식이 나오는 거죠. 그 다음 앞에서 우리가 켤레근 배웠어요. 켤레근. 켤레근을 가진다 이거죠. 오메가가 근이면 오메가 바도 근인 거예요. 오메가 바. 켤레근이죠. 켤레근. 켤레복소수. 그렇기 때문에 오메가 바도 이 2차 방정식의 근이 될 수 있고 이 3차 방정식의 근이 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오메가 바의 세제곱도 1이고요. 오메가 바 제곱 더하기 오메가 바 더하기 1도 0이에요. 그리고 오메가와 오메가 바가 이 2차 방정식의 근이기 때문에 근과 계수와의 관계가 성립을 하죠. 두 근의 합이 마이너스 1, 두 근의 곱이 1인 거예요. 그래서 이런 형태가 나오고요. 됐죠, 여기까지? 그 다음 오메가 제곱은 오메가분의 1과 같다. 이런 건 또 어떻게 하느냐면은 위에서 구했던 이 1번과 2번 이 형태들 있죠? 이런 애들을 좀 변형을 한 거예요. 변형을 한 거다라는 거죠.
오메가 제곱 더하기 오메가 더하기 1은 0이었는데 여기서 오메가 바만 남겨놓고 다 이항을 해주면 오메가 바는 마이너스 1 빼기 오메가라고 쓸 수 있죠. 그렇기 때문에 1 플러스 오메가가 마이너스 오메가 바랑 같다는 걸 알 수 있고요. 얘 대신에 얘를 집어넣어 주면은 이 형태가 나오죠. 그래서 나머지 것들은 다 위에 있는 것들을 좀 정리해서 푼 것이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 오메가 제곱이 오메가 분의 1과 같다는 건 오메가 세제곱이 1이라고 하는 것을 오메가로 나눠주면 되죠. 이렇게. 그 다음에 또 많이 쓰는 게 뭐냐면 여기 이 식을 오메가로 나누는 거예요. 오메가로 나눠주면 오메가 더하기 오메가 분의 1은 마이너스 1이다 라고 하는 식도 나올 수 있죠. 자, 어려워 보이지만 사실 결국엔 그냥 근이다. 근의 성질을 이용한 거예요. 3차 방정식의 근. 허근 W를 가지니까 W 바도 근이다. 켤레근 가진다라고 하는 거 방금 배웠죠. 그렇죠? 그런 것들 이용해서 각각의 성질들을 이용해서 이제 관계식들을 이렇게 찾는 거죠. 그래서 잘 기억을 해주시고요. 이걸 외운다라고 하기보다는 여러분들 유도를 해보세요. 이거를 한번 만들어 보는 거지. 아, 그러면은 x세제곱은 1이 아니더라도 다양한 형태에서 여러분들이 활용을 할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x세제곱이 8도 나올 수 있거든요. x세제곱은 8이라고 하는 3차 방정식의 한 허근이 오메가일 때, 그러면 이제 8을 넘겨서 이렇게 되면은 오메가 넣어주면 또 성립하니까 오메가 세제곱이 8인 거 하나 나오고요. 인수분해 해주면 x 빼기 2, x제곱 더하기 2x 플러스 4는 0이기 때문에 여기선 실근 가지니까 여기서 허근 가지겠죠. 그러니까 이 2차 방정식의 한 허근이 오메가인 거예요. 그럼 당연히 켤레근 가질 거니까 오메가 바도 근일 것이고 오메가 더하기 오메가 바는 이번에는 마이너스 2가 되겠죠. 오메가 곱하기 오메가 바는 4가 되겠죠. 그러니까 항상 이게 1이고 이게 마이너스 1이 아니에요. 이 방정식 형태가 어떤 앤지에 따라서 이렇게 달라질 수 있다는 거죠. 그럼 이걸 다 외우느냐? 아니다 이거야. 이게 외우는 게 아니고 여러분들이 이걸 할 수 있어야 돼요. 이렇게 인수분해해서 그냥 근을 찾은 거예요. 이렇게 근과 계수의 관계 이용해서 성질들을 찾은 거죠. 이렇게 찾을 수 있어야 돼요. 찾을 수 있어야 돼요. 알겠죠? 외우려고 덤벼들지 말고 이거를 하나씩 하나씩 유도해가지고 찾을 수 있도록 꼭 연습을 하셔야 돼요. 이게 뭘로 바뀌어서 나올 줄 몰라요. 또 어떻게 나올 수 있어요? x세제곱이 마이너스 1일 때도 나와. 또. 그럼 마이너스를 이항해주면 x세제곱 플러스 1은 0이기 때문에 또 인수분해 해주면은 x 플러스 1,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1은 0이기 때문에 여기서 또 허근 가지죠. 그럼 다양하게 나올 수 있단 말이에요. 다양하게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걸 외우려고 덤벼들지 말고 어떻게 해라? 성질을 이제 유도할 수 있게 연습을 하시라. 알겠죠?
자, 그래서 이제 구할 수 있겠죠. 한 허근을 W라고 했으니까 대입하면 성립한다 이거죠. 대입해주니까 오메가 세제곱이 1이다. 그래서 얘가 1이다. 1 넘겨서 인수분해해주면 x 빼기 1, x제곱 더하기 x 플러스 1은 0이기 때문에 이 2차 방정식의 한 허근이 W죠. 그래서 여기다가 W를 대입해주면 얘가 0인 거. 그래서 얘가 0이다. 자, 이 2차 방정식의 한 허근이 W면은 W의 바도 켤레근이기 때문에 이 2차 방정식의 근이죠. 얘는 두 근의 합을 의미하는 거고 근과 계수의 관계에 의해서 얘는 마이너스 1, 얘는 두 근의 곱, 근과 계수의 관계에 의해서 1이다 라고 하는 거 알 수 있어요. 어렵지 않죠?